발표를 하거나 들을 때 주의할 점. 발표를 들을 때는 발표하는 친구의 얼굴을 보면서 바른 자세로 듣습니다. 들은 내용을 잘 이해했다면 미소를 짓거나 끄덕입니다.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 손을 들고 기회를 얻어 질문합니다. 자신의 말할 차례가 되었을 때 하고 싶은 말을 끝까지 분명하게 합니다. 중요한 내용은 쓰면서 듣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동물은 판다입니다. 이렇게 말하죠. 발, 발표할 때 듣는 사람을 바라면서 보면서 말해요. 알맞은 크기의 목소리를 또박또박 말해요. 발표할 때에는 말끝을 흐리지 않아야 해. 그렇게 해야 말하려고 하는 내용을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어. 대화할 때 주의할 점. 말 차례를 지켜야 말하, 지켜 말합니다. 말을 주고받을 때 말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이 지, 지키는 순서를 말차례라고 하는데 이 말차례를 지켜야 합니다. 친구가 말할 때는 끼어들어서는 안 됩니다. 대화 내용과 관계없는 말은 하지 않습니다. 상대의 말을 귀를 기울여 듣습니다. 내 말 좀 들어봐. 우리 동네에. 내 말이 아직 안 끝났는데. 상대의 말이 끝날 때까지 끼어들지 않고 기다려요. 그리고 자신의 말차례가 되었을 때 말을 시작해요.